안녕하십니까, 원룸마스터입니다. 자, 집 수리가 다 거의 끝났습니다. 뭐 신발장 놓고 이제 화장실 장만 넣으면 끝이고, 명절이다 보니까 배송이 좀 늦어져 가지고요. 한 뭐 수리는 다 끝난 상태고 너무 쉬운 거긴 한데 여자분들이 이런 건 못 해가지고 요새 막 당근에도 올리시고 숨고에도 올리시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끝낼 수 있는 이 문 손잡이 바꾸는 걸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통을 뜯게 되면요, 손잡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봉지에는 요렇게 이쪽에 문에 들어가는 부분이, 문에, 문에 들어가는 부분이 에 대한 이제 부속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요, 자 보세요. 나사가 들어가는 쪽이 안쪽이어야 됩니다. 방 안쪽. 왜냐면 바깥쪽에서 이렇게 나사 들어가는 쪽이 있어버리면 나사를 풀어버리면 문을 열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게 안쪽이라서 자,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이렇게. 아주 내용은 간단합니다. 자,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중간에 이게 들어갈 거고요. 반대쪽이 들어가면 끝이겠죠. 좀 어려우시면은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시면 간단하고요. 자, 먼저 이 부분을 탁 눌러서 뺄 수 있거든요. 항상 영상 찍을 때는 뭐가 잘 안됩니다. 네, 뺐고요. 자, 이거는 보세요. 이것도 어디가 안쪽인지 헷갈리면 이 부분이 잠금쇠를 이렇게 나사 돌려서 넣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쪽이 안쪽인 겁니다. 이게 너무 오래된 나무문이라서 사이즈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전기 콘센트 연결하고 하는 것도 제가 애를 좀 먹었는데, 자, 넣어주시고요. 자, 넣었죠? 그러면 이쪽 나사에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뭐 하셔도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아, 이건 저쪽이고, 이렇게 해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. 자, 먼저 피스를 박아주시고, 아주 오래된 나무라서 사실 좀 잘 안 되는 것도 있는데 피스가 좀 작죠? 이럴 때는 조금 더 긴 피스를 박아주시면 되고요. 자, 이게 안쪽에 있죠? 자, 문 작동하는 거 확인하고 피스로 박아주시면 돼요. 다 박지 말고 그 다음에 위에도 딱 다 박아줘요. 멋지죠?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어요. 이건 선택사항. 저는 일단 빼놓겠습니다. 하시기 어려우시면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이것도 피스가 바뀔지 모르겠는데 너무 옛날 거라서 요즘 분들은 이렇지 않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인테리어 하면서 삼백만 원이 안 들었거든요. 보일러 교체까지. 저렴하게 하다 보니까 뭐 문짝 문틀을 다 바꾸지는 못했습니다. 자, 이 피스 딱 쭉 박아주시고 피스 박아주시고 끝입니다. 문 손잡이 바꾸는 거 굉장히 간단하죠. 자, 작동 잘 하고요. 다 끼고요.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원동마스터였습니다.